이번 사연은 테럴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열세 살 솔로가 된 평범한 여학생이에요. 저의 전남친은 잘생겼었어요. 누가 봐도 게임 많이 하는. 그래서 저는 용기 내어 고백했어요. 모든 걸 다 버리고. 사귈 때 너무 행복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. 만난 적이 없고 먼저 톡을 하지 않은 제 남친이 미웠어요. 남친이 되고 나서 한 번도 그러지 않아서 전 그것을 게임 많이 해서로 오해했어요. 그래서 톡으로 헤어지자 하고 그 애가 게임 많이 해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싸움으로 번졌어요. 좋았던 전남친 미안하다고 하고 다시 사귀고 하고 싶어요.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다시 고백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이야기하면 전남친분도 들어주실 거예요. 지금까지 옐로디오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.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주인공분께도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